당신의 깊은 내면 바다의 희망의 등불이 되어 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왜 부자들은 집 청소를 그렇게 열심히 할까요? 뭔가 집 청소나 방정리에 부자들만 아는 비밀이 있는 건 아닐까요? 물론 부자이면서 집이 더러운 사람도 있을 겁니다. 부자라고 다 집이 깨끗한 건 아니겠죠. 하지만 실제로 집 청소를 하는 정리 컨설턴트나 직접 집을 방문해 정수기 필터를 교체하는 기사의 말을 들어보면 대부분 부자들의 집은 깨끗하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돈이 많아서 청소부를 쓰니까 깨끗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부자들이 한 달에 몇백만 원을 청소부에게 쓰면서까지 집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반대로 가난한 사람이 미라클 모닝, 감사일기, 명상과 같은 행동을 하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이것을 하지 않으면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도 있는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부자들이 유독 집 청소를 열심히 하는 세 가지 이유를 들으시면 주변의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 가난을 벗어나 성공하는 습관, 돈 버는 습관을 가질 수 있으실 겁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지금 당장 당신이 방정리를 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청소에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청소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사용해서 청소를 하면 확실하게 효과가 나타납니다. 여러 가지 고민거리나 문제의 호전, 사업의 번영, 행복한 가정, 꿈의 실현 등 청소로 확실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에이 설마? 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다양한 영상을 보고 방청소의 중요성을 안내하고 강의를 하고 있는 조던 피터스나 오랫동안 하우스 클리닝을 직업으로 가져온 청소력의 저자 마스다 미쓰히로, 저자는 이 힘을 청소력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청소의 힘을 사용해서 큰 성공을 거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디즈니랜드입니다. 디즈니랜드에는 custodial이라고 불리는 청소 스태프만 6,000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custodial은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개장 시간부터 주간에 돌아다니면서 청소하고 쓰레기통을 비우는 day custodial, 폐점 이후에 운영 시간에 할 수 없는 화장실, 놀이기구 내부 등을 청소하는 night custodial. 이들의 청소 목표는 아기가 기어다녀도 괜찮을 정도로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300명씩 교대로 15분간 자신의 구역을 돌면서 디즈니랜드를 철저하게 깨끗한 공간으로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 넓은 디즈니랜드 안에는 쓰레기가 하나 없다고 합니다. 디즈니랜드의 목적은 동화 같은 세계, 천국 같은 세계입니다. 어른임에도 불구하고 디즈니랜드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마음이 들뜨고 눈이 반짝반짝 빛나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와중에 쓰레기가 여기저기 떨어져 있고 지저분한 환경을 보게 된다면 인상이 찌푸려지고 부정적인 기억과 감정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월트 디즈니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두 기뻐하는 얼굴을 본 적이 있나요? 어린이도 어른도 이렇게 즐거워하는 곳을 나는 한 사람이라도 많은 사람이 웃는 얼굴로 공원의 문을 나가길 바랍니다. 월트 디즈니가 꿈꾸었던 세계의 밑바탕을 지지하는 힘은 깨끗한 공간을 갖는 힘, 바로 청소력입니다. 청소력과 관련된 아주 재미있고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바로 깨진 유리창의 법칙입니다. 1969년에 스탠퍼드 대학의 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 교수에 의해 실행된 실험입니다. 우선 치안이 비교적 허술한 지역을 고르고 두 대의 자동차를 보닛을 열어둔 채로 일주일간 방치했습니다. 그중 한 대는 고의적으로 창문을 조금 깬 상태로 두고 관찰했습니다. 일주일 뒤 관찰 결과 보닛만 열어둔 자동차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반면에 창문을 조금 깬 상태로 방치한 자동차는 자동차의 부품을 대부분 도난당하고 폐차를 해야 할 정도로 파손되었습니다. 같은 사례로 단순히 낙서를 지움으로써 범죄율이 75% 감소한 도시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국 최고의 도시 중 하나인 뉴욕입니다. 1980년대의 뉴욕은 중범죄 사건이 너무나 많이 발생했습니다. 당시의 여행객들 사이에서 뉴욕의 지하철을 절대 타지 말라라는 말이 나돌 정도로 뉴욕의 치안은 형편없었습니다. 당시 교통국의 데빗각 국장은 약 5년 동안 직원들을 투입시켜 6,000대에 달하는 차량의 낙서를 지우는 일을 했습니다. 그 결과 뉴욕시의 중범죄율이 75%나 감소했습니다. 이와 같이 청소에는 힘이 있습니다. 공간을 깨끗하게 만들면 긍정적인 영향이, 공간이 지저분하면 부정적인 영향이 만들어집니다. 당신이 당장 방 정리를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마이너스를 제거하는 청소력입니다. 자장이라는 단어는 전자기나 전파의 법칙과 마찬가지로 그 에너지의 주파수와 같은 것이 끌려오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장은 에너지 같은 것입니다. 집안이 더러워지면 부정적인 자장이 만들어지며 실제로 그 안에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의 마음에도 영향을 줍니다. 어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흐트러진 방, 청소가 되어 있지 않은 사무실 등에서 생활을 계속하면 생리학적인 면에서도 심박수나 혈압이 증가하고 심장이 두근거리며 목이나 어깨가 무거워지고 이유 없이 초조해지거나 금방 화를 내게 된다고 합니다.
당신의 마음 상태와 당신의 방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자장을 만들어냅니다. 헬스장에 가보면 사람이 가장 많은 시기가 언제일까요? 바로 연초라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붐비던 사람들이 확연하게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서 운동, 미라클 모닝 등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 점점 꾸준히 하지 못하고 실패하곤 합니다. 누구나 좋은 것을 알고 있지만 꾸준하게 하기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 대부분은 자신의 의지 부족, 간절함의 부족, 시간의 부족 등 본인을 탓하고 좌절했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부자들의 생각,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 등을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시도하지만 자주 실패하신다면 그 이유는 좋은 긍정의 에너지를 잡아먹는 마이너스 에너지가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쉽게 예를 들면 운전을 하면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걸어둔 상태로 엑셀을 밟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태로 운전을 한다면 속도가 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과부하가 걸려서 차가 고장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마이너스 에너지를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환기와 버리기입니다. 방이 지저분하면 앞서 살펴본 내용처럼 쓰레기나 오염으로부터 마이너스 에너지가 나와서 방에 가득 차게 됩니다. 이것이 마이너스적인 불행의 자장을 우리의 방에 만들어냅니다. 환기는 청소력의 기본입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하고 가능하면 하루에 한 번은 자연환기를 시켜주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공기청정기나 에어컨으로 환기를 시키면 되지 않냐고 하시겠지만 인공환기는 자연환기를 이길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환기를 시켜서 마이너스 에너지를 밖으로 내보내세요. 환기를 시켰다면 일단 우리는 버리기를 해야 합니다. 저도 솔직히 청소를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영상을 보고 갑자기 청소를 하라고 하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번 정도는 청소를 할 수 있을지 몰라도 꾸준하게 청소를 하려면 무조건 버리기를 먼저 하셔야 합니다. 일단 집에 짐이나 물건들이 많으면 청소를 해도 청소한 것 같지 않고 효율이 떨어져서 청소를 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집니다. 살림이 간단해져야 청소를 꾸준히 할 수 있게 됩니다. 요즘은 당근 마켓이 있으니까 그냥 버리기 아까운 것은 나눔이나 판매도 가능하니 가능한 집의 살림을 간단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버리지 않으면 새로운 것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과거, 현재, 미래입니다. 나 때는 그랬었는데 라며 과거에 갇혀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러브레터, 상장, 트로피 등 과거의 영광을 기억하기 위해 모아두었던 모든 것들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과거의 영광들은 마이너스 에너지를 내뿜어 현재와 미래에 나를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먼지가 쌓여있는 트로피가 가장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트로피는 과거의 당신의 자랑이지만 현재는 당신에게 먼지에 불과합니다. 러브레터 같은 것들도 과감히 버리세요. 과거에 내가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 증명하기 위해 버릴 수 없었던 것인가요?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점점 인기가 없어져서 더 버리지 못하고 미련만 남겨두는 것 아닌가요? 이런 것들은 결국 과거에 살고자 하는 나의 무기력한 마음입니다. 마음 먹고 과감하게 버리세요. 현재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는 것을 버리세요. 가십거리가 넘쳐나는 저속적인 잡지, 각종 영수증, 공과금, 우편물, 택배 상자 등 그런 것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점점 쌓여갑니다. 그것이 방의 자장을 끌어내려 당신의 에너지를 매일매일 빼앗아가고 무기력을 만들어냅니다. 쌓아두지 말고 바로바로 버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에 대한 기대와 불안을 버리세요. 대표적으로 엄청 무겁고 부피도 큰, 언제 쓸지 몰라서 가지고 있는 대학교 전공 책들이나 자료, 가전제품, 선물로 받은 식기 세트 등 괜찮은 것은 골라서 당근마켓으로 나눔이나 판매하고 쓸모없는 것들은 당장 버리세요. 가장 버리기 힘든 것이 바로 미래의 물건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아니, 무조건 버리고 나눔하고 팔아버리면 나중에 필요할 때 사야 하는데 그럼 그게 더 낭비 아닌가요? 필요할 수도 있는 물건을 어떻게 버리나요? 필요하지 않다는 확신을 어떻게 갖죠? 버리는 게 어려운 분들을 위해 버리는 방법 딱 두 가지 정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기간을 정하기. 지금 당장은 필요하지 않지만 나중에 필요할지도 몰라 보관하는 물건이 있다면 버리기 상자를 만들어 그 안에 모아넣고 창고나 베란다에 보관합니다. 3개월, 6개월 기간을 정해서 그 기간이 지났는데도 사용하지 않았다면 과감히 버리거나 판매 나눔합니다. 언젠가는 필요할지 몰라서 그 언젠가는 대부분 오지 않습니다. 둘째, 버리기 쉬운 물건부터 버리기 어려운 물건 순서로 정리하기. 박스, 비닐, 쓰레기 등 고민 없이 버리기 쉬운 것부터 싹 버립니다. 다음에 옷, 그 다음 전자제품, 서류, 추억의 물건 등의 순서로 버립니다. 이렇게 순서를 정해서 버리면 좀 더 빠르고 실수 없이 버릴 수 있습니다.
의외로 쓰지도 않고 필요도 없는 추억의 물건들은 버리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팁을 하나 드리자면 사진을 찍어두세요. 물건을 사진으로 보더라도 그때의 기억은 남아있기 때문에 환기와 버리기를 통해 내 성공과 부자 되는 길에 제동을 거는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어주세요. 당신이 당장 방정리를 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 플러스를 불러들이는 청소력입니다. 방에 나쁜 자장이 생기면 같은 종류의 나쁜 것을 끌어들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좋은 자장이 생기면 좋은 것을 끌어들입니다. 마이너스를 제거하는 청소력을 통해 안정된 상태로 돌려놓은 우리의 방에 감사라는 자장을 만드는 것으로 우리는 긍정의 에너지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준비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또는 감사합니다라는 말과 청소에 사용해야 하는 걸레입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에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라는 기적의 실감이 그 근본입니다. 감사의 자장을 만드는 것은 간단합니다. 걸레로 테이블이나 가구 등을 닦기만 하면 됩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서 붓글씨를 쓰듯 천천히 닦아줍니다. 테이블이나 가구 등을 닦으면서 감사의 타깃을 정합니다. 바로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 남편이나 부인 또는 아이들, 부모님, 친구, 직장 동료 등 좋은 관계를 갖고 싶은 사람, 행복하게 되었으면 하는 사람을 고릅니다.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해요 등을 말하거나 말하기 부끄러우시다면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걸레로 닦아줍니다. 예로 들면 아내에게 오늘도 따뜻한 밥을 해줘서 고마워. 남편에게 여보가 있어서 너무 든든하고 감사해. 아이에게 너는 우리의 자랑이야. 너의 존재만으로도 감사해. 본인 스스로에게 유튜브로 시간 낭비 안 하고 이렇게 좋은 영상을 보고 있어서 고마워. 이렇게 하루 이틀 일정 시간 반복하다 보면 가슴이 단시간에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를 반복하다 보면 감사해도 모자랄 정도로 꿈을 향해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감사를 해보니 삶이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단 감사할 것을 찾다 보니 일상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힘들거나 어려운 일을 겪어도 그 안에서 감사할 것을 찾다 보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었고 긍정의 에너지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는 골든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얻고 싶은 게 있다면 먼저 다른 사람에게 해주라는 법칙입니다. 주면 줄수록 더 받게 됩니다.
부자가 되는 것, 성공하는 것 모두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먼저 감사하고 행운을 빌어주면 그것이 모두 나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방 안에 감사한 마음이 가득 차면 플러스 자장이 넘치게 되고 긍정적인 자장이 넘치는 공간은 여러분을 부자와 성공하는 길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자나 성공한 사람이 되기 위해 왜 방정리를 해야 하는지 세 가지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지나치거나 너무 사소해서 무시하던 청소와 정리가 부자와 성공을 위한 너무 중요한 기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대부분 육체노동, 먼 거리 출퇴근, 좁은 주거 공간, 체력 고갈 그리고 무기력 등으로 집 정리가 쉽지 않다. 몸이 당장 피곤한데 무슨 정리고 청소냐고요. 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바꾸려면 내 일상에서 어떤 것이라도 변화시켜야 합니다. 아무리 몸이 지치고 힘들어도 잠자리 정리는 하고 출근하고 아무리 돈이 없더라도 당장 신용카드들을 쓰지 말고 악착같이 아껴서 돈을 모아야 합니다. 어제와 같은 오늘을 살면서 변화된 내일을 기대하는 건 정신병 초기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가난한 사람은 가난의 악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하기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바꾸다 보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핑계를 찾기보다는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집안 전체를 대청소하고 반짝반짝 광을 낸다고 당장은 엄청난 부자나 자신의 분야에서 갑자기 큰 성공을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실천하고 우리의 생각과 일상생활에 녹아든다면 반드시 우리도 부자와 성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방정리를 해야 할 세 가지 이유는 우리가 부자가 되고 성공하는데 튼튼한 기초가 되어줄 것입니다. 한 번에 대청소를 하는 것처럼 큰 변화는 금방 지치고 말아버립니다. 의지가 약하고 금방 그만두는 사람은 작심삼일 방법으로 시도해보세요. 습관이 되면 우리가 숨쉬는 것처럼 무의식적으로 꾸준히 하게 됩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습관을 만드는데 필요한 시간이 60일이라고 합니다. 3일만 열심히 하고 자신을 마음껏 칭찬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3일만 열심히 합니다. 그러다 보면 30일 한 달을 꾸준히 하게 되고 그 한 달을 한 번 더 하면 60일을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60일 동안 꾸준하게 노력하면 이제는 습관이 형성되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당장 사소한 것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을 정리하거나 퇴근하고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보세요. 사소한 습관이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것입니다.